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동차가 교차로에서 서 있었어요. 빨간불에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다른 차들이 없어요. 그러면은 슬금슬금슬금 앞으로 가다가 그냥 보는 사람 없고 감시 카메라 없으면 그냥 쭉 가는 경우 있죠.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<laughs> 그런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도 계시겠죠. 교과서적으로 진짜 신호 딱딱 지키는 분도 계시고, 그런데 바쁠 때 한두 번씩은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. 자동차가 빨간불에 서 있다가 슬금슬금슬금 해갖고 교차를 통과했어요. 교차로 넓이가 한 30m 정도 보통 되죠. 뭐 더 넓은 데도 있고 더 좁은 데도 있는데요. 한 30몇 m를 지났어요. 그럼 이제 교차로 통과했죠. 이쪽 정지선에서 저쪽 정지선까지가 한 40여 메다 됩니다. 그걸 통과하고 야 이제 끝났다로 직진을 쫙 가는데 아 맞은편에서 빗길에 오토바이가 미끄러져 갖고 중앙선 침범하고 꽝 부딪혔어요. 그 부딪힌 지점이 택시가 신호위반해서 온 쪽 그쪽의 정지선에서 약 70m 되는 지점이에요. 교차로가 30m 좀 넘죠? 그리고 다시 30m 이상을 또 가서 직진을 가는데 거기서 갑자기 중앙선 침범한 차하고 부딪혔어요. 이때 몇 대 몇일까요? 자동차는 신호위반해서 이미 신호위반을 마치고 교차로 통과해서 한 30m 이상 달리던 중이고, 맞은편에서 오토바이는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앞에 가던 차하고 부딪힐 것 같아 브레이크 잡는데 미끄러진 거예요. 이랬을 때 과실. 신호위반은 아까고 지금은 오토바이가 갑자기 중앙선 침범이니까 100대 0이다. 이렇게 생각 드시죠? 네, 그렇게 생각 드실 겁니다. 하지만 얼마 전에 법원의 판결이 있었던 사건인데요. 왜 신호위반했느냐? 서 있어야지. 또 오토바이가 미끄러진 것이 아니라 오토바이 입장에서는 아 저기 빨간불이네. 그러면 직진해오는 차가 없겠네. 그럼 나 여기서 얼른 불법 유턴이나 불법 좌회전해도 되겠지? 그래서 꺾어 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앞에 가던 차 때문에 안 보였고 딱 꺾었는데 신호위반해 오는 차하고 부딪히는 경우도 있잖아요. 따라서 신호위반하지 말라는 거예요. 법원의 판결은 90대 10이었습니다. 갑자기 중앙선 침범한 차 90% 잘못했고 슬금슬금 신호위반해 온 차 10% 잘못했는데 그 사건의 피해자 치료비가 2억 3천만 원이나 들었어요. 얼마나 많이 다쳤겠어요? 장애가 무진장 많이 남았습니다. 10% 물어준 것만 해도 1억 원이 넘어요. 따라서 항상 신호 지키고 중앙선 지키십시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